저 뭐하는 새끼일까?
저 사람은 여기서 핸드폰을 찾아. 그럴 땐 시리를 불러야지.
벨저.
시리야 하면은 네, 저 여기 있어요 그럴 텐데.
정작 부르면 안 나타나게 시리 아니었냐? 정작 막 부르면은 안 나타난 빅스비나 시리. 근데 필요 없을 때마다 나오는.
애들은 안 불렀는데 계속 나와.
그니까. 근데 부르면 안 나온다니까?
얼어붙어라! 쟤 왜 안 얼었어?
뭐가?
빵!
내가 어떻게 알아? 도망가! 도망가! 도망가!
이게 어우 잠시만. 어, 에!
음...
에반데요?
어? 잠깐만, 저거, 저거, 이거 킹, 킹성이 안 생겼다, 이 말이야.
어 미친! 응?
어!
어? 너 궁 없잖아 이글이.
우리, 우리, 웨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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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슬리한테 밥 얻어먹고. 넌 죽어?
아타워 씨! 야, 아타워가 지붕 뚫고 들어온 게 말이 되냐 진짜.
방금 뭐, 방금 뭐야, 왜, 왜?
허리차!
죽냐?
아니, 아 찌릿찌릿, 아 찌릿찌릿, 아
그럼 죽지 뭐.
허리차!
피 떨어진다.
하! <laughs> 아 이거 빼줘야겠다.
난 도망갔어, 도망갔어. 근데, 천천히 보자, 카.
맞다 수험!
꺼져, 이씨.
아, 날 내버려둬! 날 내버려둬! 이 박쥐! 아, 혈압.
하!
다 폭 쳐맞고.
나 이번에 네가 별로 고통받는 소리 몇, 못 듣긴 했어, 가지고. 아, 좀 꺼졌으면. <laughs> 어, 아저씨?
염병할.
이거 맞아요?
염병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저거 뭐야?
뭐가?
<laughs> 타이무스 뭐야?
집에 임팩이야.
지뢰 임팩이라고?
미친, 어, 미친놈이다.
저것도 처음 본다, 야.
부르기 있을 거고. 오, 살았어. 오, 고고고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등장!
땅, 두둥 등장.
두두 등장!
코로, 얘 뭐라고 불러야 되냐, 이제, 얘 코를.
A.
A라 부르냐, 애들이?
몰라. 수권이라 부르든 A라 부르든 내 할 바 아님.
어, 잠깐만, 이게
수꾼이라.
아이, 아이, 립 그만 먹어, 이씨.
잡혔어? 어, 치아 찍자.
얘, 얘 가더해줄게, 가더해줄 테니까.
어, 어 강철의 호흡! 아, 씹혔다.
어? 미친놈이신가? 애초에 공성하겠다고 생각하는 애, 쟤 어디 가냐? 네. 우리 계속 싸우고 싶어하는 건데 에바는. 우리 에바 소원 좀 들어줄까?
아니 차라리 아니 차라리 티샤는 공성 이거보다 낫다니까? 너 공성 개쓰레기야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. 티샤, 티샤보다 공성한 적 어디로 어딨어요?
내 칼의 이름 삼철도!
아니 진짜야 얘. 그리고 클릭 공성이 안 들어가. 공성 딜이 안 들어가.
아니, 미친 자식아. 야 그거 아이 잠깐 뭐야 이거? 그냥 가. 난 아닌 것 같아.
삶은 포기하지 마. 아직 끝나지 않았어.
내가 피가 백이십 남았는데? 참 개, 개괴롭네.
야, 어디가?
괜찮아. 얘 티샤 티샤인 만큼.
아저씨 아저씨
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
아, 아, 이거 잡지 마.
아 쉣.
아! 아!
디엠비 아이스 이렇게 들었어. 디엠비요?
아!
뭐야 뭔 일이야 이게.
날아간다!
살았다.
좋았어.
와. 나 그냥 궁 쓴다 이거.
준비해, 갈 준비해, 갈 준비해.
야, 스웨인 장판 깔았다.
갈 준비해, 갈 준비해, 갈 준비해. 야 여기 여기 미아 있어. 미아 벨 거면 미아 배.
한, 어!
근데 미아 못 뺐지 너.
미아가, 아, 야, 씨.
너 휴턴 잡았어.
여기 못 오겠지 아무도? 괜찮아.
엘리야 도와줄게. 이제 못 도와줄 것 같다.
아이 씨.
아 잠깐 잠깐.
아이 트루퍼 씨.
아이씨 미친.
아, 살수포!
아 진짜 저 진짜 미친 캐릭터다 진짜.
어! 익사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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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산가?
나 심지어 버서라고 하, 나 심지어 하드 스킨 버서라고.
아 레벨 leveling 딸린다. Leveling 딸린다고 생각했는데 왜 내가 레벨 일 등이지?
오케이, 잡았다.
감사합니다 여러분. 저한테 립을 많이 주셨군요.
나 여기 평타를 하나 잡았어, 지금.
그 재미 때문에 아저씨 못 가는 거야 지금?
야, 야, 비, 장난 아니야, 이거 뽕맛. 장전하기 전에 하나 잡아.
어, 저, 저, 저게, 저게 그거 아니냐?
잡았다.
저게 그 도박, 뭐냐, 그게 도박인가 뭔가는 그거 아니냐? 뭐라고요? 이거 도와주지, 이거, 이거 도와주지, 이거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